잘 크게 가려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?
음.
힘이 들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천지당혜인입니다. <laughs> 잘한다.
그죠?
어.
자, 오늘이요.
네네.
이 보릿고개 노래를 부른 주인공이죠.
음,
미스터 트롯의 아주 귀여운, 네, 끼쟁이 우리 정동원 군의 사실 어려서 <laughs> 사주가 잘 될지 잘 풀릴지 요거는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제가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
음. 귀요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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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, 음력 생일을 제가 갖고 왔고요.
정, 정동원.
동원입니다. 네. <laughs> 음력 생일 봤는데 2007년생이네요.
2007년이 몇 살이야?
13, 14살, 2월 1일입니다.
14살. 2월 1일.
네.
또 이 어린아이의 또 사주를.
<laughs>
우리 정동원 군이, 노래도 참 구슬프게 잘하고, 해석 능력이 뛰어나고, 근데 그 부분은 이 사주가 사실은 좀 강하게 들어와 있는 건 맞아요.
네. 한이 있어요. <laughs> 어,
강하다는 건 뭐냐면 사주팔자가 조금 세다, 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네. 네네네.
세다는 거는 이제 내가 그만큼 내 환경에 내 어린 나이에 내가 받아야 될 그것보다는 좀 조숙하게 갈 수밖에 없는.
음, 음.
이해 가시죠?
아, 네네네네네.
그러니까 6살이면 이래야 되는데 이제 그 환경이 받쳐주지 않는, 그렇죠.
네네네. 아, 일찍 철이 들었나 봐요.
그런 환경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.
오, 네.
하지만 이 아이 스스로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, 왜냐면 내 스스로 내가 서야 된다는 사주를 가지고 들어와 있거든요.
네.
어린 시절부터.
네네.
그래도 조상이 받들든 하늘이 받들든 그 운기가 받들어서 첫째는 조상이 밀었던 이제 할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건 이 집도 공줄이 좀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
네.
그래서 할머니가 많이 독고자 들어서는 부분들이 정동원 군이 있어요.
음, 네.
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못 하실 거지만 무속적으로 봤을 땐 그렇습니다. 이 아이가 초년의 운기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남의 눈에 어떻게 돼요?
음, 음, 음.
잎이 되고 꽃이 돼야죠. 내가 가족으로 돌아가서는 또 책임을 지고 가야 되는, 우리 가장의 역할이 돼야 되는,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
그쵸, 그쵸. 네네네네. 네.
그러니까 우리 정동원 군 아버지고 이제 할아버지고 다 이제 그 돌아가신 부분도 제가 이제 다큐를 통해서 좀 봤지만, 이제 그게 중요한, 뭐 나빠서가 아니라 스스로가 책임을 많이 지고 만중생을 좀 거느리라는 게, 뭐 무속인이라서 <laughs> 거느리라는 게 아니라 이제 많은 사람의 짐을 좀 지고 책임을 지고 내가 희생을 해야 되는 사주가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.
네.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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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네. 그쵸.
그래서 그런 압박감이라든가 그런 외로움, 그리고 혼자가 될까봐 두려운 부분들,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.
음. 아이고.
굉장히 혼자 있는 걸 아마 싫어할 거예요.
어,
그리고 내가 돈이 만약 500이 있어. 예를 들어서 5천을 탔어.
네, 네, 네.
500이 있어.
음,
그래도 그거 주고 그냥 돈을 좋아하는 게 아니야.
같이, 음,
어린 아이들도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한단 말이에요. 계산이 들어와 있는 아이들은 있지만 돈은 여기다 놓고 그냥 줄 테니까 여기 있어.
네,
아빠도 여기 있고 누구도 여기 있고 할매도 여기 있고 여기 있어.
음, 그쵸, 그쵸.
내가 지켜줘야 돼.
음,
나만 잘하면, 나만 노래 잘하면 다 웃을 수 있을 거야. 뭐 이런 식으로 이 아이가 그런 부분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.
음, 슬프네요.
불쌍하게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정동원 씨도 이제 그런, 우리 정동원 군도 그런 거를 좀 힘을 빼야 되고, 그 부모님들도 가족들도 이 아이가 노래를 더 크게 앞으로 대성을 해서 잘 크게 가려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?
그쵸, 그쵸. 어, 음,
사랑을 많이 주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그쵸, 그쵸. 네,
그냥 너만 있으면 된다라고 이렇게 부모의 사랑을 좀 많이 확인시켜 주셔야 될 것 같고요.
어, 네,
그것만 존재를 하고 인성이라든가 그런 자존감이라든가 그런 부분만 이 아이를 이 가족에서 그 아우트라인을 받쳐만 준다면 우리 아역 배우들이 대스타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아역 배우들이 대부분 끝에 가서 빛을 못 발하는 경우가 더 많지 않아요?
그쵸.
인기를 맛봤고 현타를 느끼고 안 하고 싶은 거야. 내가 정상에 안 가봤으니까 안 가보려고 하는 거지.
음,
어쨌든 찍었잖아요. 사람들한테 알려지고.
네,
그러면 그것이 꾸준하게 가기가 힘이 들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음,
왜냐하면 이 사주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주가 아니에요.
그렇죠.
초년운이 받들어줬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또 이 수전에서 중년운이 이제 우리가 중년이라는 거는 20대에 이제 또 이제 들어서고 30대에 들어서는 중년운을 들어섰을 때는 이 아이한테는 그 고비수가 반드시 또 있습니다.
어,
그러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아이의 재능을 더 키워주기 위해서 노래라든가 그리고 이제 공부라든가 노래로 한 공부가 되든 이제 뭐 유학이 되든 그런 것들이 더 많이 보완이 돼야 이 아이가 진정 탑스타로 가서 크게 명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걸로 보여요.
음, 네, 음, 음,
아이의 어떤 인생을 봐서 탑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어른들, 지금 우리 팬들 분들도 마찬가지고 정동원 군의 팬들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우리들이 힘을 합해서 이 꽃이 지지 않기를 노력을 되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른들이 잘해야 되겠네요. 네, 네, 네.
근데 대성의 운은 고락은 있다 하지만 대성의 운은 이 아이는 반드시 있습니다, 여러분.
어,
그 흐름을 가지고는 갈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지치지 않기를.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가 옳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 키워주시면, 네, 너무 좋은 이 사주이기 때문에, 네, 이 친구의 눈동자를 보면 사슴 같아요.
그럼요. 그럼요. 좋은 제목감이라는 거죠.
네, 선생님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